산업재해 중 사망자나 다수의 부상자가 동시에 발생했을 때를 말하는 중대재해. 이 중대재해를 포함한 크고 작은 사고들이 세계 1, 2위를 다투는 우리나라의 조선업 현장에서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조선업 현장에서 어떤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는지 직접 보겠습니다.
형님, 여기 끝내고 여기 위쪽도 좀 해주세요.
위쪽?
네.
오케이.
네.
블록 상부 고소 작업 중 추락한 사고 사례를 보겠습니다. 벽면 글라인더 작업을 위해 배관을 밟고 올라서는 근로자. 조선업 현장 같은 경우 불규칙한 형태의 작업 공간들이 많다 보니 부딪힘이나 끼임, 추락 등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항시 조심해야 되는데요. 다른 벽면 작업을 위해 배관을 밟고 이동하는 근로자. 그 모습이 굉장히 위태로워 보입니다. 결국 중심을 잃고 추락 사고를 당하는 근로자. 이 사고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선박 블록 등에서 작업 시 안전난간이 설치된 비계를 조립하는 등의 방법으로 작업 발판을 설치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작업 발판 및 안전난간을 설치하지 않았고 결국 중심을 잃으며 추락 사고를 당했습니다. 체인블록을 사용한 중량물 인양 중 낙하물에 맞은 사고를 보겠습니다. 체인블록을 이용해 배관 인양을 준비 중인 근로자들. 체인블록 작업 시에는 인양 중인 자재에 맞음, 깔림 사고 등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항시 조심해야 되는데요. 목표 지점까지 배관을 빠르게 올리고 있는 근로자. 배관 높이가 올라갈수록 점점 불안한 마음이 커지는데요. 결국 배관이 떨어지며 맞음 사고를 당하는 근로자. 이 사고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체인블록 작업 시 줄거리가 빠지지 않도록 설치되어 있어야 할 훅 해지 장치. 하지만 이를 설치하지 않았고 결국 배관이 낙하하며 맞음 사고를 당했습니다.
고소작업대 탑승 상태에서 용접 작업 중 추락한 사고 사례를 보겠습니다. 고소작업대를 이용해 작업 중인 근로자들. 고소작업 시 비계 또는 고소작업대를 주로 이용하게 되는데요. 위의 두 가지 중 어떤 것을 사용하더라도 추락 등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항시 조심해야 됩니다. 다른 공간 작업을 위해 이동하는 고소작업대. 좀 더 높은 공간에서의 작업이 필요해 작업대를 상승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상승 중 난간에 끼어버린 작업대. 근로자는 상승이 완료됐다고 판단해 바로 작업을 준비하는데요. 반면 고소작업대 운전자는 근로자의 상황을 모른 채 작업대를 더 상승시키려고 하는데 그 모습이 굉장히 위태로워 보입니다. 결국 난간이 빠지며 갑작스런 반동으로 추락사고를 당하는 근로자. 이 사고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사고 같은 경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을 텐데요. 가장 큰 원인은 안전대를 체결하지 않은 채 작업대를 벗어나 작업했기 때문입니다. 고소작업 시에는 항시 지켜야 할 안전대 체결. 하지만 이를 지키지 않았고 결국 추락사고를 당했습니다. 이와 같은 조선업 사고를 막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선박 블록 작업 등 추락 위험이 있는 장소에서 작업 시 안전난간이 설치된 비계를 조립하는 등의 방법으로 작업 발판을 설치해 안전을 확보해야 하며 안전대를 체결해 추락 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그리고 체인블록 작업 시에는 항시 작업 전에 체인과 훅 등 작업에 사용되는 장비들을 사전에 점검해야 하며 훅 해지 장치를 설치하고 임의로 해체해선 안 됩니다. 인양 시 훅에 매다는 줄걸이 각도는 60도 이하로 사용해 줄걸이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해야 하며 작업 지휘자를 배치해 담당 근로자 외 다른 근로자들이 작업 반경 내에 출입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고소작업대 탑승 시 난간에 발을 올려 작업하거나 가드 밖으로 몸을 내밀어 작업을 하는 등 위험한 자세로 작업해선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소작업대에는 방호가드를 설치해 추락이나 협착 사고를 예방해야 하며 작업 전 작업계획서를 작성하고 이를 숙지해야 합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일터, 중대재해 예방으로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듭시다.